네, 이날 안건으로 건설산업 혁신 방안도 발표가 됐습니다. 그간 건설업계 뿌리내리고 있었던 고질적인 문제를 해결하고 건설산업에 생기를 불어넣는 정책들이 담겼다고 하는데요. 취재 기자와 핵심 내용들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정기자. 일단 오늘 이 국토부 발표 내용부터 함께 좀 살펴보도록 하죠.
네, 오늘 손병석 국토교통부 1차관은 오늘 오후 정부 서울청사에서 진행된 9차 경제관계장관회의에 참석을 해서 건설업 업역 개선과 더불어서 적정 공사비 확보 방안 등의 내용을 담은 건설산업 혁신 방안에 대해서 발표를 했습니다.
네. 네.
또 향후 5년 내에 세계 5대 건설 강국으로 도약하겠다는 비전을 제시를 했는데요. 이를 위해서 생산구조 개편과 더불어서 시장 질서 확립, 또 기술 혁신, 일자리 혁신 등 4대 정책 목표를 설정하고 12개 과제를 추진하기로 했습니다.
네, 건설산업 혁신 방안에는 그동안 이 건설업계에 있어서 어떻게 보면 해묵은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방안들도 담겼다, 이렇습니다.
네, 이번 건설산업 혁신 방안에는 그간 핵심 내용은 건설업 칸막이 규제 개선으로 요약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그동안 건설업은 종합건설업과 또 전문 건설업으로 구별이 돼서 업계 간 생산체계의 유연성이 떨어진다는 지적을 받아왔는데요. 정부 역시 종합건설업은 기술력이나 생산 효율성을 높이기보다 공사 입찰을 따내는 데만 집중하고 또 전문 건설업체들은 공사 도급에만 집중하고 있어서 산업 발전을 저해하고 있다고 판단을 했습니다. 이에 따라서 시공 가격을 제한하는 칸막이 규제를 없애 공정 경쟁을 촉진하고 시공 능력 중심의 시장으로 재편하겠다는 구상입니다. 또 불법 하도급 고리가 이어지는 다단계 생산 구조도 손보기로 했는데요.
네.
현행 직업안정법에서는 시공에 참여하지 않고 건설업체의 근로자 고용만 알선해주는 이 무등록 고용 알선업자에 대해서만 처벌을 하고 있는데요. 근로자를 알선받는 건설업체에 대해서는 건산법상 처벌 규정이 없어서 책임을 면제받아왔습니다. 정부는 원청 책임 강화를 위해서 이 제도를 손보기로 했는데요. 정부는 현재 원도급자가 불법 재하도급을 지시하거나 이를 묵인하면 처벌하는 규제를 신설하는 방안을 검토하고 있습니다.
네, 그동안 건설업계에서는 적정 공사비와 관련돼서 확보해다 이런 목소리가 높았었잖아요.
네, 말씀하신 대로 업계의 숙원 과제죠.
네. 네.
적정 공사비 책정 방안에 대해서도 방향이 제시가 됐습니다. 적정 임금제와 근로시간 단축 시행 등을 감안해서 공사 원가 산정체계 개선책을 수립하고 또 업계의 부담을 덜어주는 방안을 함께 검토하고 있습니다. 다만 생산구조 혁신과 적정 공사비 확보는 국가의 재정과 또 산업에 미치는 영향을 고려해서 이해 관계자들의 의견 수렴 과정을 거쳐서 오는 9월에 세부 방안을 확정해서 발표하겠다는 방침입니다.
이외에도 4차 산업혁명에 대응하는 스마트 건설 기술 확보를 위해 오는 2027년까지 1조 원의 예산을 투입하는 방안과 더불어서 해외 진출 지원 등의 성장 동력 확보 방안, 또 청년 일자리 대책 등이 포함이 됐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정부의 건설산업 중장기 육성 정책으로 침체된 건설산업에 있어서 활력을 불어넣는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이정 기자와 함께했습니다.